여러분 안녕하세요. Erica Erica입니다. 오늘은 정말 짧은 영상이 될 것 같은데요. 이 문장 하나만 알면 회사 생활 때 어려운 상황에도 잘 넘어갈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바로 시작할게요. 우선 제가 말하는 뭐 어려운 상황의 예시를 드리자면 여러분이 뭐 프로젝트를 진행 중인데 사장님이 지금 경쟁 회사에서도 비슷한 걸 진행 중인데 알고 있었냐? 라고 할 때 솔직히 여러분은 모를 수도 있잖아요. 일하느라 바빠서 할 수도 있고 뭐가 됐던 간에 그럴 때 let me look into it 이라고 할 수 있어요. 포인트는 look into it 인데요. 정말 말 그대로 look, 보다, into, 속으로 it, 그것. 그러니까 좀 더 한국말로 자연스럽게 표현하면 알아보겠습니다. 확인해 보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거겠죠? 제가 let me look into it 이라고 했지만 I'll look into it 이라고 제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말하셔도 좋아요. 생각해보니까 따라 말하는 걸 아직 안 했네요. 한번 따라 읽어보세요. Let me look into it. I'll look into it. 솔직히 제가 설명 안 드려도 다들 아시겠지만 무슨 상황인지 잘 모를 때 솔직하게 잘 모른다고 하면은 더 혼날 때가 있잖아요. 이런 상황에서는 제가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라고 하는 게 여러분이 진짜 모른다 해도 되게 교과서적인 대답이잖아요. 그래서 회사 생활할 때 진짜 꼭 필요한 말 같아요. 이제 좀 더 살을 붙여보자면 알아보고 바로 다시 알려드리겠습니다. 라고 하고 싶으면 Let me look into it and get back to you. I'll look into it and get back to you. 라고 하시면 좋아요. Get back to you. 정말 말 그대로 다시 당신에게 돌아오겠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상황인지 알아보고 알려드리겠습니다. 라고 말을 하는 거겠죠? 다시 한번 더 읽어볼게요. Let me look into it and get back to you. I'll look into it and get back to you. 이거랑 비슷하게 I'll look into it and let you know 라고 말해도 좋아요. 위에랑 사실 비슷한 말인데 알아보고 어떤 상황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제 의견에는 좀 더 이제 정중하게 말하려면 지금 이 문장보단 아까 알려드린 I'll get back to you가 더 나을 것 같긴 해요. 근데 let you know도 진짜 많이 쓰이는 말이거든요. 다시 한번 더 읽어볼게요. I'll look into it and let you know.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사실 이걸 예전부터 알려드렸어야지 하다가 트럼프 대통령의 브리핑을 보다가 트럼프 대통령이 이 말을 쓰는 거예요. 그래갖고 갑자기 생각나서 아 맞다 하고 얼른 영상을 만들어서 와봤어요. 그럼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유익하셨으면 구독과 like 꼭 부탁드려요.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